국제노동기구. 노동자의 노동조건 개선 및 지위 향상을 위해 설치된 국제연합의 전문기구. 천구백십구 년 베르사유 조약 제십삼 편을 근거로 창설되었다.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제이십구 차 총회에서 채택된 국제노동헌장에 입각하여 운영되고 있다. 이에 따라 유엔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으며 처음으로 국제연합의 전문기구로 시작하였다. 천구백삼십 년 세계적인 실업과 경제 불황을 극복하기 위해 여러 정책 방안을 내놓았다. 설립 당시에는 회원국이 대부분 선진 유럽 국가로 이루어져 있었지만 최근 제삼 세계 국가가 많이 늘어나 정책 방향이 바뀌고 있다. 천구백육십구 년 그동안의 폭넓은 활동이 인정되어 노벨 평화상을 받았다. 다른 국제기구는 대부분 정부가 회원국의 대표로 있지만 사용자, 노동자, 정부 대표가 이사회에 속해 있다. 상설기관으로는 총회, 이사회, 사무국이 있으며 보조기관으로는 각 지역별 회의와 여러 노조위원회가 있다. 매년 일 회 개최되는 총회에는 각 가맹국의 정부 대표 이 인과 노사대표 각 일 인이 참석하며 국제노동조약과 권고가 결정된다. 주요 활동은 각국의 노동입법 수준을 발전시켜 노동조건을 개선하고 사회정책과 행정, 인력 자원을 훈련시키며 기술을 지원한다. 그리고 협동조합과 농촌의 공장을 세우는 것도 지원한다. 이러한 활동을 하기 위하여 국제노동통계를 수집하고 불완전 고용, 노사관계, 경제 발전 등에 관해 연구한다. 또한 연구 결과와 수집된 자료를 이용하여 국제노동평론과 노동통계 연감을 발간한다. 국제노동기구는 에프에이오와 유네스코와도 협정을 체결하고 있으며 또한 국제노동헌장에 따라 더블유에프티오, 아이씨에프티유와도 협력하고 있다. 이천십이 년 현재 회원국은 백팔십삼 개국이며 한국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백오십이 번째로 가입하였다. 본부는 스위스 제네바에 있다.